저희 일 번 홀 태광 예, 북코스래요.
Good shot.
Good shot.
아, 좋아.
쳐. 우. 샷.
샷.
할 거라서 라이브 종료하겠습니다. Good shot.
샷. 키니님 여기요. 저장할까요?
오주먹 쳐야지.
하나, 하나만 될 것 같아. 네. 일 번 홀 티샷은 어땠어요, 결과가?
아, 저는 약간 왼쪽으로 갔는데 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프로님?
저는 약간 우측으로 갔는데 살아있을 거예요.
어두컴컴한데요?
시꺼매네.
<laughs> 사람이 어두컴컴한.
가뜩이나 검은데 더 검게 나오네.
오른쪽 같다고요?
아니, 우측이 나 똑바로 갔어.
너 똑바로 갔는데?
저도 똑바로.
너희들 비해서는 우측이라지.
아, 약간 우측.
어, 너희는 워낙 왼쪽 갔으니까.
아. 저 왼쪽 아닌데요?
너 왼쪽 아니야?
아니야, 나 커팅길 방향인데.
저 완전 가운데로 갔는데, 그죠, 캐디님?
네, 가운데로 갔습니다.
네.
나도.
어디요?
그 러프 있잖아, 보이죠?
넌 아마 해저드 빠질 거다, 저기서.
우측에.
아, 이게 제, 저 오 번.
나 삼 번.
여기 몇 미터라고요?
아우, 샷. 오, 샷.
아, 나이스. 이동하시죠, 그린으로.
갑시다.
재밌네.
재밌다.
두 분 다 딱 붙었네요, 근데.
뭐가?
아니네. 셋, 아, 붙은 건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너가, 너가 제일 붙었어.
아, 저요?
아니야. 빠따 싸움이야, 빠따 싸움. 빠따 싸움.
<laughs> 맛봤다. 아, 근데 제, 제 건 좀 길었던 거 아니에요, 저거?
아니야. 비슷비슷해, 나무 거리가.
아,
라인 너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제일 멀다.
아, 좋다. 좋네, 좋아.
다 많이 굴렀어.
아, 내가 라인을 별로구나. 왼쪽 마운드 때문에.
승영이가 조금 하나.
왼쪽 마운트 약간 있네.
나 우측으로 섰어야 되는데.
아, 좋아.
야, 핀 꽂아놓은 거 봐.
어? 되게 소프트하다.
아, 라인 장난 아닌데, 이거.
유리코 같아.
거기 너가 제일 멀지? 탈 때 좀 좋다, 이게. 비 때문에. 오, 뭐야?
어. 아, 까비. Nice par.
안 굴러.
이 점 몇이라고요?
일 점 육
이십육.
많이 봤는데, 씨.
다시!
오케이.
역시, 역시 퍼터는 스파이더죠.
느낌이 이상하다.
Get in the hole!
아, nice par. 아쉽지 않으세요?
파, 파 겨우 했다. <laughs>
아, 지금 시청자들한테 반말하지 마세요.
아, 파, 겨우 했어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이 번 홀 파파이브 사백구십사 미터.
Go go!
Let's play.
네.
저는 저기 나무 있잖아요. 저쪽을 보고 draw를 쳐볼게요. 나무 왼쪽 끝. 왜 대꾸도 안 해요, 근데 둘 다. 너무하시네.
잘 쳐.
Good shot.
Good shot.
조금 덜 걸렸네.
어.
약간 <laughs> 괜찮아요.
아, 괜찮아.
근데 저기면 넘어가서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없으면 다시 와야지 뭐. <laughs> 권두욱이
아, good shot.
Good shot. 피니시는 good shot인 것 같지 않아?
가, 가, 같은 위치 아니에요, 근데?
아, 비슷해 둘이.
네.
네.
나는 페이스.
아, 약간 들어. 근데 치기 전에 어떻게 칠 건지 이런 건 얘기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 좋아.
이렇게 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쳐보자.
아웃.
너 아웃.
아웃 아웃.
아니야, 저기 나 하나 더 쳐요?
아웃.
살아있어.
살아있어요?
어, 살아있어.
저긴 아웃이야.
살아있어. 내려가 봤어, 내가.
아, 그래요?
그래.
그렇대요. 찾아봅시다. 승용이 형 볼. 튀었다면서요? 보셨담,
더 들어갔어 일로.
보셨어요, 캐디님은?
못 봤지. 캐시템 보고 있는.
여기 있잖아.
어?
내가 봤다니까.
어, 진짜로. 와, 씨.
겁나 빠른데?
내 눈빛이 얼마나 좋은 거야.
어? 이거 던진 거 아니에요? 아, 형, 이거 던져 놓은 거 아니에요? 주머니에 볼 넣어놓고 다니지 맙시다, 저희.
그냥 없었는데.
어? 손이 눈보다 빠르다 모르냐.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네.
와, 샷인데? 왜요? 마음에 안 들어요?
채가 별론가?
아, 잘못 맞았어. 확 돌았어. 그냥 돌았어.
잠정구 하나 치신대요.
확 돌았어, 그냥.
너무 숙였어, 그지?
그나마 숙, 숙인 얘기 그만 좀 해.
<laughs> 이거, 이거.
그놈의 숙인 얘기를 계속 해.
<laughs> 다시 해봐요. 다시 해봐요. 승용이 형 스윙.
너무 이렇게 숙였어.
채 확 돌아, 그냥 미친놈.
샷.
샷.
백시더라고.
이백오십오요? 그러면은 우드랑 util 좀 부탁드릴게요.
제 거 살아있지 않겠어요?
자꾸 살아있대.
아, 왜냐면 위 넓어 왼쪽에.
너 자꾸 배에다 숨기지 말라고.
<laughs> 형, 한번 확인해봐요. 몸 수색 한번 합시다.
그거 뿔주머니 아니야, 이거?
뭐, 몸 수색 한번 해야
이게 아니고?
아, 진짜.
돼. 어딨지? 이게 제 거.
야. 들어가, 내가.
그린이 어디예요?
저 뭐 우측이야. 우그린인 것 같은데.
오케이요. 네. 라이가 너무 안 좋아서 페어웨이로.
Good shot.
아, 좋네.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돌아. 샷.
Good shot. 있어, 있어, 있어.
아씨. 이때 또 와, 살았어.
야, 포섭했어.
개님 볼주머니 손 확인, 확인 한번 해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있다고? 와, 저게 있다고? <laughs> 참.
대략, 대략이요. 백사십오요?
<laughs> 던져가지고.
던질 수 있나?
아, 지금 떨어뜨리는 거 아닌가 확인해요 빨리.
아, 이거 너무 안 보인다, 이거.
아, 이 야간은 이게 좀 불편하죠.
고되네, 오늘 하루가.
아, 놀리고 싶다.
어, good shot.
네.
아씨, 이 서비스 홀에서.
저 벙커 앞에 있는 건가?
너희는 좀 앞에 좀 다 갔어.
벙커 앞에 있는 공이 노란 공 색깔에 있는 공이고요.
어, 그게 보여요? 이게 제 거죠?
뭐 승용이가 두 번째 친 거.
아.
벙커샷 한 번 더 하겠는데?
아, 너무.
저. 자, 가장 까다로운 벙커샷 중 하나인 오십 미터, 오십 미터 벙커샷. 커?
크지 않았어요?
커? 어. 잘 쳤는데 컸어. 정우재프로 또 벙커, 벙커 또 고르길 또 열심히.
매너죠, 이거는.
권두욱 프로는 한 사십, 삼십?
삼십오?
삼십오? 짤순이.
어? 완전 짧다.
이게 내리막이라 오늘 짧게 떨어뜨려서 굴릴
이 샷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야,
생각이었는데 이게
네.
야, 다 똑같아 우리 다 똑같아.
한 오 미터 짧았네.
상관없어.
와, 근데 파파이브에서 쓰리 온을 못했네.
내가 확인했는데 여기가 내리막이더라고, 택지가.
야, 우리 다 똑같아. 아,
아, 나이스.
다 똑같아.
싸움이야, 퍼터 싸움. 약간 후지죠, 선생님.
아,
이렇게 이렇게. 있어. 아, 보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어!
예.
나이스 파!
이게 아, 들어갈 것 같아.
아, 약해.
네, 예약 준비했어.
아직도 의욕은 풀리지 않았어.
<laughs> 의욕은 아직 풀리지 않았다. 아, 삼 번 홀로? 아, 둘 다 이렇게 보기를 해버리네.
아, 속상하다.
그니까.
문전 앞에서 지금. 아.
삼백오십오 미터 파포에 왔고요.
오너.
아, 예, 오너 뺏겼습니다. 아, 아, 시원하다.
들어갔나 보다.
태광이니까. 태광은 드라이버죠.
아, 설마 형. 아, 조끼 입고 나올 걸. 아, 이게 덥다 오히려. 어, 샤.
샷.
걷기 싫어서 카트 쪽으로 쳐놨어요.
다시 쳐볼게요.
아, 잘 갔어. 근데 약간 샤 맞아가지고.
Good shot.
아이, 좋다.
어, fader. 빵카? 빵카. 빵카. 시원하다. 안 덥다.
딱 좋네요. 태광 오길 잘했네. 잘 보이네요, 또 볼이.
잘 보인다, 진짜.
아, 좋다. 역시 이 날씨가 딱 야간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어- 얼마 정도일까요?
저 뒤에 게 백이십, 앞에 거 백십 정도 보시고요.
백사십에 제거.
가서 찍어봐야겠다.
네, 정도 보실게요.
저는 이렇게 가져갑니다. 형 어디에요? 벙커?
말은 쉬운데 말이야.
오, good shot. 약간, 약간 말렸네. 어우, good.
우측.
약간. 형, 저 이거.
어, 어, 짤쏘니.
자,
Good shot.
오른쪽으로. 나이스.
어, 좋아.
감사합니다.
잘했어.
아,
잘했어. 니거 짧을 것 같은데? 저 올라갔어요, 저? Oh yeah.
나이스. 아, 근데 거기서 잘 쳤어요, 그 정도면.
그, 걸릴 줄 알았는데 안 걸렸어.
네.
오!
Wow.
오!
Wow.
위기 뒤에 찾아온 버디 찬스. 이거 어떻게 봐요? 쭉 봐야 돼요.
아, 형, 이 슬라이스예요.
슬라이스요, 슬라이스.
어. 진짜요? 장난치는데.
슬라이스. 그거 아니야?
스트레이트.
아, 까비.
아!
Oh no.
와!
오! 아, 아.
아, 까비. 여기. 우울하죠?
이상하네.